교회 다녀도 천국 못 갑니다. 예수님이 책망하신 회칠한 무덤의 정체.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침 거울 앞에 서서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외모를 가꾸고 단정한 모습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작 우리 마음 중심은 어떠한지 돌아보셨는지요? 세상은 겉모습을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네 가지 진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을 경고하셨습니다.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경건한 모습이었지만 그 마음속에는 교만과 위선이 가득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아무리 겉모습이 훌륭해도 마음이 부패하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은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의 형들을 보고 왕감이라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목동소년 다윗의 순수한 마음을 보시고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의 학벌, 재산, 외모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마음 중심을 지키는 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가르칩니다. 아무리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해도 마음에 시기와 분노를 품으면 헛된 것입니다. 매일 기도로 우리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점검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진실한 마음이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의 과거를 다 아셨지만 그녀의 목마른 영혼을 보시고 생수를 주셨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완벽한 모습이 아니라 진실하게 회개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여, 오늘부터 거울보다 더 자주 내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의 마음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아멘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